아, 귀여워. 아, 이뻐라. 응? <laughs> 처음 보는데 이렇게. <laughs> 어, 발톱 봐. 어머, 어머, 어머. 아, 귀여워. 좋아? 아. <laughs> 몸을 이게 공처럼 동그랗게 하고 있어? 헤헤헤.
아니, 장수 가고 올 거야.
아, 평창에서 나서?
평창에서 내가 장수 가고 오늘
애교 떠는가 봐, 좀 걔.
어, 어.
어, 얘 좀 봐.
고양이야.
애, 애교를 여기서 막 지나가면 애교 막 떨면서.
어, 발톱 봐.
아야, 아야,
어머, 발톱 봐. 아, 오, 아, 따가워. <laughs> 따가, 따가, 따가.
독한다, 아주 그냥.
이거 뭐야? 쟤는 도망가는데 얘는 세상에 배를, 배를 보이면서.
자식이야.
어, 쟤는 새끼예요.
응.
잘 있어. 안녕. 간다.
아유, 아이고.
아, 귀여워. 고, 고양이 한 마리 키울까?
들어가요.